사람을 잃는 순간 당신의 인생도 함께 무너집니다. 이건 감정적인 말이 아닙니다. 제가 정치에서, 삶에서, 공동체에서 가장 아프게 배운 진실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들으십시오. 첫째, 신뢰를 잃으면 능력도 성과도 당신 자체도 사라집니다. 저는 늘 말했습니다. 신뢰는 정치의 자산이다. 하지만 이건 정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가정도, 일도, 인간관계도 신뢰 한번 무너지면 그 다음은 아무것도 쌓이지 않습니다. 신뢰는 한 방에 만드는 게 아니라 평생을 걸어 한 걸음씩 쌓는 것입니다. 둘째, 사람을 쉽게 포기하면 당신의 삶도 쉽게 부서집니다. 상처받았다고 모두를 밀어내면 기쁨과 희망도 함께 사라집니다. 저는 상처가 깊을수록 사람에게 더 가까이 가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희망은 사람에게서만 나오기 때문입니다. 셋째, 진심 없이 얻은 관계는 위기 앞에서 반드시 당신을 배신합니다. 잘 보이려는 관계, 유리할 때만 가까워지는 관계는 흔들림 앞에서 가장 먼저 무너집니다. 진심으로 쌓은 관계만이 당신을 끝까지 지켜줍니다. 저는 그걸 너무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신뢰를 잃고 사람을 버리고 진심을 포기하는 순간 당신의 삶 전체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인생을 지켜주는 것은 당신이 쌓아온 사람입니다.